돈을 사용할 때 돈이 줄어든다, 돈 쓰기 아까워 라고 생각하면 빈자 마인드나 구두쇠 마인드의 주파수를 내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풍요를 끌어당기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풍요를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빈자나 구두쇠 마인드가 아니라 풍요의 마인드에 맞는 주파수를 내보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요술램프 인생닥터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소중한 여러분은 반드시 잘 됩니다. 당신은 결국 잘될 운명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자신의 통장에 찍힌 숫자를 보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소유한 돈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이 숫자들이 실제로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의 전부일까요? 타카하시 히로카즈의 끌어당김의 법칙에서는 세상 모든 은행의 돈은 내 것이라는 마인드를 세팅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장에 찍힌 금액은 실제 돈이 아니라 금액에 대한 정보이며 양자역학적 관점에서 보면 에너지일 뿐이라고 하죠. 그렇기에 통장에 찍힌 금액에 얽매여 있으면 잔액의 숫자가 바뀔 때마다 일희일비하게 되고 진정한 풍요를 손에 넣을 수 없다고 합니다. 세상 모든 은행의 돈이 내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이는 우리가 돈을 바라보는 시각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물질적인 부의 축적을 넘어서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풍요로움에까지 이르게 되죠. 이러한 풍요의 마인드를 갖게 됨으로써 우리는 더 이상 현재의 재정 상태에 제한되지 않고 무한한 가능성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돈을 끌어당기는 비결은 바로 나는 무한대로 풍요롭다 라는 마인드를 갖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인드를 완전히 나의 잠재의식 안으로 깊숙이 자리 잡게 되면 우리는 돈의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주파수에 맞춰 살아가게 되고 이는 우리의 현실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지금부터 읽어드릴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여러분은 돈을 더욱 쉽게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자, 그럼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대부분은 자신의 통장에 찍힌 금액이 내가 가진 돈이라고 믿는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은행에서 통장에 찍힌 돈을 찾으려고 해도 그런 현금은 은행에 없다. 즉, 통장에 찍힌 금액은 실제 돈이 아니라 금액에 대한 정보이자 양자역학적 관점에서 보면 에너지일 뿐이다. 어떻게 하면 돈을 끌어당길 수 있을까? 통장에 있는 돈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은행에 있는 돈이 내 것이라고 믿어야 한다. 풍요의 마인드를 가지려면 내 것은 내 것, 내 것도 내 것 이라는 마인드를 가지는 것도 중요하다. 세상 모든 은행에 있는 돈을 내 것으로 생각하면 돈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사라지고 돈을 쓸 때 주저하지 않게 된다.
에너지인 돈은 순환한다. 당신이 돈을 쓰지 않으면 돈은 돌지 않는다. 당신이 아무리 돈을 벌어서 저축해도 돈을 쓰지 않으면 그 이익을 누릴 수 없다. 은행에 쌓아두는 동안에 지폐는 한낱 종이 조각에 불과하고 가치가 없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대로 쓰지 않고 죽어버리면 의미가 없다. 가령 내일 죽는다고 상상해보자. 당신이 열심히 저축한 돈을 전혀 쓰지 못한다면 아깝지 않겠는가? 열심히 번 돈을 써야 비로소 상품이나 서비스로 바꿀 수 있고 이익도 누릴 수 있다. 돈을 쓸 때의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돈을 사용할 때 돈이 줄어든다, 돈 쓰기 아까워 라고 생각하면 빈자 마인드나 구두쇠 마인드의 주파수를 내보내 풍요를 끌어당기기 어렵다. 진정한 풍요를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빈자나 구두쇠 마인드가 아니라 풍요의 마인드에 맞는 주파수를 내보내야 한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돈을 쓰면 좋을까? 바로 돈을 쓸 때 큰 기쁨을 느끼는 것이다. 돈 쓰는 일은 기쁨의 에너지를 배가시킨다. 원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손에 넣었다면 당신은 기쁨을 느끼고 동시에 가게 주인도 매출이 올라 기쁠 것이다. 가게 주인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당신도 기쁘다. 즉, 당신이 돈을 쓰면 기쁨의 에너지는 3배가 된다. 당신이 손에 넣은 것을 누군가에게 선물하면 선물을 받은 사람도 행복하고 그 사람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당신도 기뻐진다. 타인에게 선물하기 위해 돈을 쓸 때의 기쁨의 에너지는 5배나 된다. 그리고 그 기쁨의 에너지가 무한한 우주의 은행에 쌓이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돈을 쓰기만 해도 풍요의 주파수를 내보낼 수 있다. 진정으로 풍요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돈을 벌어 자신과 주변 사람이 기쁨을 느끼는데 아낌없이 쓰고 풍요를 누려야 한다. 이처럼 나는 무한대로 풍요롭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풍요의 에너지를 내보내는 것이 돈을 끌어당기는 비결이다. 그렇게 하면 당신은 부자의 기운을 뿜어내고 풍요의 주파수로 진정한 풍요를 끌어당길 수 있다. 세상 모든 은행의 돈이 내 것이라는 이미지를 내 아버지의 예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려고 한다. 아버지는 회사에서 일하는 월급쟁이면서 캄보디아에 학교를 10개나 세웠다. 캄보디아에 학교를 10개나 세웠다고 하면 재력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아버지는 평범한 월급쟁이다. 그런데 자신이 가진 돈은 전혀 쓰지 않고 캄보디아에 학교를 세울 수 있었다. 클래식 자선 공연을 기획해서 기부금을 모았기 때문이다. 연주자에게는 재능 기부로 연주를 부탁하고 1인당 10만 원인 공연 티켓 200장을 모두 팔았다. 매년 이 일로 기부금을 모아 캄보디아에 학교를 세웠다. 당시에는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이면 캄보디아에 학교를 세울 수 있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무언가 떠오르지 않은가? 맞다. 아버지가 한 것은 요즘으로 치면 크라우드 펀딩이다. 클라우드 펀딩이란 인터넷에서 불특정 다수의 사람에게 소액의 자금을 조달하는 것이다. 지금은 꽤 유명해져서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아버지는 캄보디아에 학교를 만들자라는 비전을 내걸고 공연에 온 관객들에게 티켓을 팔아서 모은 돈으로 학교를 세웠다. 같은 일을 다른 비전으로 실행하는 사람은 얼마든지 있다. 세상 모든 은행의 돈이 내 것이다 라는 상상은 이런 이미지다. 돈은 누군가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의 것이기에 비전을 내걸면 그 비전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자금을 제공한다. 비전은 첫 단계에서 파동성을 가진 파동에 불과하다. 하지만 비전을 말로 선언하면 에너지를 내보내고 공명해서 물질화되고 현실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돈은 반드시 지갑이나 계좌 안에만 있지 않고 세상 어디에나 존재한다고 상상할 수 있다. 아버지의 예는 어디까지나 돈의 이미지를 깊이 이해하고 흥미를 갖기 위해 이야기한 것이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돈이 나와 인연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바뀌고 지금보다 훨씬 돈에 흥미가 생기지 않겠는가? 성공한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다. 그런 비현실적인 일을 어떻게 상상하란 말이야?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소중히 여긴다. 예를 들면 스타트업 경영자가 이런 미래를 실현하고 싶다 라는 비전을 내세워 비즈니스를 시작했을 때 그 비전은 아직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상상일 뿐이다. 주식 투자나 암호화폐 투자 등 레버리지를 활용해 자산을 형성하려고 할 때 실제로 그것이 오를지 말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오른다고 믿는 사람은 투자한다. 우주에서 보이는 것은 단 5%에 불과하며 보이지 않는 95%가 우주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인간은 보이는 것을 믿는 경향이 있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 즉 이미지, 생각, 사고방식 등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산다. 현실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한편으로 관측할 수 없을 뿐 존재하는 것이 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각자 믿는 것은 달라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다. 그러므로 세상 모든 은행의 돈이 내 돈이라는 이미지도 여러분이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으로 상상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께서 해볼 것이 있습니다. 만약 세상 모든 은행의 돈이 여러분의 돈이라면 여러분은 어디에 돈을 쓰고 싶으신가요? 어디에 돈을 쓰고 싶은지 지금 댓글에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씩 읽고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인생닥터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반드시 잘 됩니다.